야, 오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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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크. 야, 오크, 오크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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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너 오크처럼 엄청 못생겼다.
니 장난하나?
너 숨은 거 뱃살 때문에 다 티나.
오, 짜증나.
어이, 오크. 내가 춤춰줄까? 유후!
춤추지 마, 춤추지 마.
Everybody shake your body 공짜로 역역 삐약 삐약 쇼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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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.
너 공중부양하냐? 너무 떴잖아. 아야.
어, 진짜로?
뻥이야. 인사 잘 받았다.
적당히 해라, 이 닭대가리야.
내가 더 자연스럽게 숨는 법을 알려줄까?
싫거든, 됐거든.
싫으면 시집가.
좀 닥치라!
그럼 노래 하나 불러줄까? 꺼꺼꺼꺼꺼 숨어라. 오크 뱃살 보일려.
주둥이 닥치라! 니 때문에 들키겠다! 주둥이 콱 벗어불라!
에헤이, 딱 들켰네.
내 술래 되면 닥치고 닥치리다.
총알도 피해가는 환상의 무빙.
심장 쫄깃한 요즘 대세 카스2 숨바꼭질 모드가 온다.